네, 십이월 이십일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비트코인 팔만 오천 달러 장중에 팔만 달러까지 패닉 셀 나온 다음 반등 오고 팔만 오천 달러 다시 한 번 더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이천칠백 불, 이천육백 달러 하락 이후 반등, 리플도 이천칠백 원 떨어졌다가 다시 한 번 더 삼천 라인 돌파하려는 움직임 나오고 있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포함해서 전체 코인 하락은 하지만 다음 불장에서 가장 매수하고 싶은 코인은 현재 리플이다 생각이 듭니다. 리플 소송 완전히 종료되었고 리플 현물 이티에프까지 십일월 나스닥 상장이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리플 파워를 입증을 해주고 있고요. 다음번 비트코인 V자 반등 올 때 이더리움, 리플도 같이 끌어올리면서 현재 리플 모아가기에 매우 좋은 코인이다 생각이 듭니다. 우선 비트코인 팔만 달러 패닉 셀 나오다가 반등을 했는데 무엇보다 핵심은 연준이 다시 한 번 더 십이월 금리 인하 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완전 비트코인 팔만 불 지켜라 전쟁통인데 일부 투자자들 큰일났다 다 팔았는데 연준 금리 인하 십이월 하면 재반등하는 거 아닐까 우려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롱 포지션 청산 너무 많기 때문에 팔만 오천 달러 올랐다고 해도 다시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새벽 동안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공지도 드렸는데 구독 옆에 알람 클릭해서 전체 알람으로 변경해 두시면 좀 더 빠르게 속보 소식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팔만 불 패닉 셀에 칠만 불부터 코인의 믿음이 약한 장기 홀더들이 대량 매도하고 있습니다. 구월 팔월 비트코인 십이만 칠천 달러 신고점 갱신하기 전후부터 십만 달러대 고래 투자들 대량 매도를 했고, 이번에는 스트레티지 마이클 세일러 비트코인 육십만 개 보유했지만 중국인 부회장 이분은 주식 오천이백 주를 이백 달러에 매각을 했다고 하고요. 거기에 비트코인 초기 투자자로 알려진 오웬 군던 지갑에서는 일만 사천 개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구만 달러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오웬 군던은 비트코인 십 년 이상 투자한 홀더로 이천이십일 년 비트코인 육만 달러에서 만 오천 달러 대폭락 올 때도 한 개도 안 팔고 홀딩했던 올드 투자자이고요. 그런 올드 투자자가 이번에 십만 달러에 대량 팔았다는 것은 현재 고래나 장기 투자자들 비트코인 하락에 느끼는 공포감이 맥심합니다. 엄청나다는 거 알 수가 있죠. 거기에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저자인 로버트 기요사키도 십일월 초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십이만 불 간다 무조건 저점에서 사모아를 하더니 최근 구만 불 하락 올 때 대량 매각했다. 매각한 자금으로 수술센터 두 개를 구매했다고 트윗을 새벽 동안 올렸습니다. 기요사키 비트코인 평단이 육천 불로 알려져 있는데 앞에서 본 오웬 군던처럼 이천이십일 년 전부터 코인 투자했던 기요사키고 이번에 구만 불 팔면서 역시나 시장에 손바뀜이 확실히 일어난다. 기존의 고래나 일확천금으로 큰 돈 벌었던 투자자들이 대다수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코인 시장은 정말 장기로 비트코인 모아가는 찐 투자자나 이티에프 자금이 메인되면서 고래들의 영향력은 확실히 줄어들었다 생각이 들고요. 이참에 기존 고래와 비트코인 이티에프 세력들 간의 손바뀜이 일어나 건전한 움직임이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팔만 불 패닉 셀 나왔다가 추가 하락 안 오고 살짝살짝 반등하고 있는데, 반등 온 이유는 새벽 동안 연준 이인장인 존 윌리엄스 이분이 십이월에 연준 금리 인하 할 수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단기 추가 조정 여지 있다. 금리 인하 해야 된다고 했고, 십이월 십일 에프오엠씨 전 다음 주 본격 연준위원들 발언 제한되는 블랙아웃 기간 돌입하는데 새벽 동안 연준위원들 대규모 인터뷰 있었습니다. 마이클 바, 필립 제퍼슨 부의장까지 개인 세미나에서 직접적인 금리 인하 발언은 서로 입 맞췄다는 듯 없었고, 존 윌리엄스 이분 이인자만 금리 인하 십이월 할 거라고 발언을 한 거고요. 십이월 초에는 연준위원들 무조건 인플레이션이 높다, 셧다운으로 인해서 데이터 확인도 못하고 미국 경제 나스닥 상승에 너무나 좋다고 생각해서 금리 인하 안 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코인 시장만 봐도 비트코인 팔만 달러 패닉 셀 나오고 더 빠질 가능성 현재로서는 매우 높아서 연준도 미국 경제 적색 신호다 이러다가는 나스닥까지 비트코인이 물귀신 작전 이천이십일 년처럼 끌어내려갈 수 있다 생각을 하는 거죠. 존 윌리엄스 연준위원 발언이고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칠십 퍼센트로 십일월 초만 해도 팔십 퍼센트 올랐다가 지난주 삼십 퍼센트 하락, 이번에는 칠십 퍼센트로 재상승을 했습니다. 연준위원들도 오락가락 한다는 걸로 민심 안 좋은 트럼프 상승 잘하는 나스닥 생각에서 최대한 금리 인하 구간을 늦추고 싶지만 최근 비트코인 하락 오는 거 심상치 않다. 지금이라도 금리 인하 시그널 보내야 된다면서 윌리엄스 출동시킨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 긴 꼬리 나오면서 팔만 오천 달러 올라가는 상황인데 다시 한번 더 육십일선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비트코인 비록 고래들 대다수 팔고 개인도 패닉 셀에 현금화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분위기가 확실히 바뀌면 비트코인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 저점 매수 기회다 돌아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코인에 한번 투자해서 수익 봤던 개인이나 고래들이 비록 지난 하락에 팔았다곤 하지만 한번 코인으로 돈 벌었던 투자자들이 부동산이나 주식으로 옮겨가기는 쉽지 않다. 일부 자금만 투자를 하는 거지 결국에 코인 오르면 다시 돌아오는 것은 매 한 가지입니다. 부동산만 봐도 부동산 투자한 사람들은 코인 주식 생각 안 하고 부동산만 일괄적으로 투자를 하고요. 왜냐하면 관련 섹터에 오래 있었던 건 아니고 해당 자산의 성격도 코인만큼 백 퍼센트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잘못해서 한국 주식이나 부동산으로 갈아탔다가 완전히 물려버리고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기존에 개인이 그나마 잘 알고 있는 코인 섹터로 돌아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생각을 해두시고요. 대신 비트코인 육십일선 한 번에 돌파는 하기 쉽지 않고 육십일선 구만 구천 달러, 십만 달러 부근 다시 반등 왔다가 또다시 조정올 가능성 상당히 높다 생각이 듭니다. 비트코인 이번 주 주말까지 해서 구만 달러만 회복해주고 다음 주 또다시 팔만 달러 아래 내려가는 긴 꼬리 나온다면 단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것이다. 비트코인이 현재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약간 긴 꼬리 나온 상태입니다. 확실히 반등 온다. V자 반등까지 기대하기 위해서는 다음 주 육십일선 구만 구천 달러까지는 올라야 되는 상황이다 볼 수 있고요. 그나마 희망이 있는 부분은 나스닥이 양봉으로 주말 종료되었습니다. 십이월 내내 연준의 금리나 셧다운 AI 버블 논란이 있었는데 비록 엔비디아가 재고 수량은 늘어나고 있지만 여전히 칠십 퍼센트 빅테크 업계 최대 마진율 보여주고 있고 실적도 다음 분기 좋을 것이다. 내년까지도 예약 꽉 차있다 가이던스 발표를 했습니다. 비록 재고가 있다고 하지만 그렇게 충격적이게 많은 물량도 아니기 때문에 현재 나스닥 조정 종료되고 빠르게 반등 올 가능성도 존재를 하고요. 십이월 십일 에프오엠씨에서 파월의장 매파적인 발언에서 비둘기적으로 약간 온화하게 이야기해주고 트럼프도 더 이상 안되겠다, 연준 의장 새로운 인물 지명했다 공개를 하며 지속적인 미국 돈 풀고로 인해서 반등 올 가능성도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테더 dominance 보면 육 점 사 퍼센트 라인으로 이천이십이 년 비트코인 만 오천 달러, 이만 달러 갔던 구간과 비슷하게 dominance가 올라온 상태다. 투자자들 현재 다수의 코인들 매각하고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둔 상황이다 보시면 되고요. 현재 나스닥이 AI 버블로 인해서 또다시 폭락오고 큐큐큐 오백 달러 내려간다면 비트코인도 사만 불, 오만 불 가는 게 수순인데 나스닥이 이대로 횡보 없이 우상향하게 되면 테더 dominance도 자연스럽게 내려올 것이다. 사 퍼센트 여기 검은색 라인까지는 충분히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 십만 달러 쉽게 회복하고 리플도 삼천오백 원, 이더리움도 빠른 기관 매수에 사천 불 라인도 터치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이더리움은 블랙록 씨이오 말한 자산 토큰화의 핵심되는 코인이라서 이번 반등에 비트코인보다도 좀 더 빨리 상승할 수 있다 기대감이 높습니다. 그리고 새벽 동안 비트코인 이더리움 long 포지션은 이 billion으로 시월 십일 이십칠조 청산 이후 중간중간 일 billion씩 청산 나오다가 이번에는 이 billion으로 대규모 fake sell 나왔습니다. 선물시장 여전히 long 포지션 잡고 있고 숏 포지션은 백칠십 million으로 long 포지션이 열다섯 배 이상 엄청나게 많다. 떨어져도 무조건 반등시킬 것이란 기대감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기대감이 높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더 팔만 불, 칠만 구천 불까지 조정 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이번 주 주봉 마감이 구만 불 이상에서 해버린다면 다음 비트코인 long 포지션 청산에 조정 오는 것은 절호의 매수 기회가 될 것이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도 단타로 접근할 수 있는 구간이다 생각이 듭니다. 단타로 접근하는 이유는 육십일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한 방에 육십일선 돌파하기는 쉽지가 않은 상황이지만 결국에는 한두 달 횡보 이후 또다시 육십일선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매우 높다. 내년 미국 대통령 임기 이 년차 가장 조정 오기 쉬운 구간에 조정을 코인이 미리 땡겨 맞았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 팔만 달러까지 내려갔는데 시월 비트코인 십일만 달러대 피터 브란트 차트 전문가 이야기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피터 브란트 천구백칠십 년 대두폭락전 가격과 매우 유사한 비트코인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십만 달러 돌파한 이후 벌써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폭락했고 다음 주까지 구만 불 제대로 회복을 못한다면 또다시 떨어지면서 오만 불 피터 브란트 말한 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매우 높다. 개인기가 할 것 없이 패닉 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경투 장기적으로 생각하는 관점은 블랙록 씨이오 말한 대로 비트코인이 제이의 금골드 이티에프 될 것으로 생각을 해서 이번 조정에서 팔만 불 라인 사월 떨어졌던 구간을 지켜준다면 다음 달부터 본격 거대 반등 오면서 이천육 년 금골드 이티에프처럼 스무스하게 올라가는 급등장이 한 번쯤은 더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상장된 지 일 년밖에 안 된 자산들이고 리플도 십일월 갓 상장되었습니다. 상장되고 하락은 오더라도 기존의 코인 가치는 변함이 없다. 연준에서 달러 계속 풀어 제끼는 것은 트럼프 임기 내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